이것도 마찬가지로 고주파 전용 크림으로 사용하시고요. 팔은 중간 도자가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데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고주파 먼저. 팔 관리하실 때는 애가 부분을 많이 관리해주세요. 애가 부분을 많이 풀어주시고, 팔 라인을 잡을 때는 가슴 옆쪽으로 라인을 같이 잡으시는 게 좋거든요. 또 아래쪽으로 감싸서 그 다음에 팔목 부분도 같이 풀어주시고요. 만약에 플레이트판이 있다면 이런 관리가 좀 불가능하시겠죠? 그래서 관리 받으러 오시는 분들 보면 애가 쪽에 좀 많이 쌓여가지고 이렇게 달걀만한 게 하나 들어있다고 표현을 많이 하시는데, 이쪽 부위를 고주파 열로 천천히, 세게 누르시면 굉장히 아프시기 때문에 그렇다고 힘을 너무 안 주셔도 풀지 못하기 때문에 고주파로 그냥 살짝만 애가 쪽을 많이 관리해주세요. 애가는 림프절도 많기 때문에 애가만 잘 관리하셔도 팔 인치 줄이시는 데는 문제가 없으실 거예요. 가슴 윗선까지 같이. 그럼 가슴 리프팅도 굉장히 잘 되는 편이라 고객님들이 팔 관리 받으시면서 가슴까지 같이 받으시거든요. 가슴까지 올려서.
그리고 이 상태로 석션이 같이 들어가면 일단 팔 안쪽 같은 경우에는 살이 굉장히 예민하고 얇기 때문에 석션의 압을 너무 강하게 하면 굉장히 아프실 거예요. 그래서 제일 낮게, 그 다음에 2모드로 관리를 많이 하시는 편이세요. 자, 손목 안쪽부터 위쪽으로 쭉 올라가시면 돼요. 관리하는 방법은 고주파 하는 거와 똑같이 동일하게. 근데 만약에 기존에 석션을 많이 받아보신 분들은 원모드로 하셔도 무난하세요. 대신에 압은 최저로 했다가 상황에 맞게 조금씩 올리시는 걸로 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. 석션이 그냥 들어갈 때는 계속 끌면 석션의 압이 점점 강해지기 때문에 조금 조금 이렇게 짧게 짧게 끊어서 가시는 게 좋으세요. 그리고 4모드를 사용하실 때는 네 번째 모드는 약간 부항처럼 사용하시기 때문에 고주파의 레벨은 항상 1에 1단계에 맞춰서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. 이런 식으로 붙여놓으시면 림프에 자극이 가면서 팔 인치 줄이는데도 굉장히 효과적이에요. 만약에 뜨겁다고 하시면 옆으로 살짝 가셨다가 다시. 그리고 좀 아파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 모드로 사용하신 다음에도 손이 같이 가면 좀 아프신 게 덜 하시고요. 하지만 느낌은 두 번째 모드가 가장 좋다는 거.
자, 팔 안쪽은 이렇게 관리하시고요. 팔 바깥쪽은 아래로 내려서 다시 조금 내려줄게요. 바깥쪽은 이렇게 팔목까지 쭉 내려서. 만약에 이 상태에서 어깨 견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은 견관절까지 같이 해주시고, 승모근이 많이 튀어나오신 분은 림프절에서 승모근 건드려주면서 팔까지 같이 내려와 주시면 되세요. 견관절은 뼈기 때문에 뼈를 굉장히 세게 건드리면 느낌이 되게 안 좋고 아프기 때문에 그냥 밀착만 시켜서 쭉 내려가시는 게 좋으세요. 안쪽까지 쭉.